아람아, 이가 썩으면 안 되니까 이를 꼭 닦아야 해.
이 닦았어.
안 닦았잖아.
아니야, 이 닦았어.
이 해봐.
이!
아.
아!
안 돼. 양치 다시 해야 돼, 아람아.
싫어. 이 닦았단 말이야. 아빠 바지에 실수 쌌잖아. 엄마, 나 집에 갈래.
괜찮아, 아람아. 응? 괜찮아. 응? 아람이 집에 가고 싶어?
응, 집에 갈래.
무슨 일 있었는지 엄마한테 얘기해주면 안 돼? 아람이 여기 방도 마음에 들고 아빠도 좋다 그랬었잖아.
이제 아니야. 나 집에 갈래.
아람이.
잠들었어. 아직 어려서 그래. 당신도 아이 보는 게 처음이라 그렇고. 의사 선생님이 와인 한 잔씩은 괜찮다고 했는데 와인 한 잔 할래?
내가 너무 성급했나 봐. 잠깐이라도 아람이 집에 데려가서 지냈으면 좋겠어.
도훈 씨.
나도 자신 없고.
엄마, 우리 또 아빠 집에 가?
어?
아빠 집 말고 아람이네 집에서 살면 안 돼?